준비합시다. 오늘 그다지 그렇게 잘 되진 않네.
모이세요.
처음에 너무 똥 싸서 그런가. <laughs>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지표를 남겼다.
메이다.
한조가 있군.
적의 위치를 찾았어요.
메이네. 위도우 개피다. 위도우 내려갔어?
개피다.
메이 있어. 위도우 나 끝까지 잡았으면 나 잡았을 텐데.
회복됐다.
이거면 막을 수 있어.
들어와.
죽었다.
아, 죽었어?
음. 메이 삼 점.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 함께하자.
메르시 핵개피.
어?
영웅이요.
적재 메르시 궁 빠졌어.
아, 메르시 피 일이었는데 아까.
<laughs>
내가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
메르시 짤. 오메나. 오케이, 먹자. 우리 하나 죽겠다.
용이 어디로 날라올까? 아, 여기로 날라오네.
여기 정크랫 있어. 뭐야?
와, 미쳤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디 있는 거야?
대가를 치를 뿐.
오! 이겼다! 아싸! <laughs> 뒤집어냈어.
땡.
중거리, 정크랫 뒤지는 타이밍 봐라, 저거. 와, 실화? <laughs> 메이 반벽 보소.
말도 안 돼.
야!
나 궁 있다.
오케이. 아, 난 아군 안 좋은 줄 알아가지고 아까 메이 메르시 궁 쓸 때 안 쏜 거였는데.
아니, 저거 실화요?
아, 훨씬 더.
어? 잘가. <laughs> 저거 살리면 안 되는데.
누구도 절 막을 수 없어요.
메르시가 존나 세게 나온다. 와, 저게 안 죽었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공격력을 올려.
아이.
오케이, 메르시 짤.
신청보다 마땅하게
오케이.
가자. 포탄, 포탄 막을게, 포탄.
어딨어?
위에.
부디
야, 너한 메르시 쪽에. 어, 와, 저게 죽어? 우리 아나 죽겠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가자, 가자.
까요?
야, 나이스. 먹겠다.
거점을 차지하는 중이다.
끝. 죽어라! 아, 지불 참. 실수. 심해가 잘 설치했다, 이동기. 이야. 그거구만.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
대가를 치를 뿐.
<laughs> 음.
이게 뭐야? <laughs>
뭐야, 이게. <laughs>